수협 노량진수산시장 현대화 사업이 지난 2012년 12월 첫 삽을 뜬 이래 2015년 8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순조롭게 진행 중입니다. 지금 이곳은 수협 노량진수산시장 현대화사업 공사 현장입니다. 현재 수협 노량진수산시장 현대화 사업은 16개월간의 제1차 공사를 마무리하고 새롭게 제2차 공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1차 공사는 농산물 비축기지 부지에서 폐수 처리 시설과 냉동창고 등의 시설을 신축하는 공사고, 새롭게 시작되는 2차 공사에서는 기존의 폐수 처리장과 냉동창고를 철거하고 경매장과 잔품 소매점 등의 공사가 진행됩니다. 한편 지난 27일에는 이종구 수협중앙회장을 비롯한 수협 임직원들이 공사 현장을 방문해 공사 현황에 대한 설명을 듣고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이날 이종구 회장은 현대화 사업공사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중요한 해인 만큼 공사 현장에서의 안전과 함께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공정관리를 통해 성공적인 사업 완수를 당부했습니다. 수협은 앞으로 노량진 수산시장이 안전한 수산물 먹거리를 제공해 국내외 관광객들이 즐겨 찾는 도심 속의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저비용 고효율 유통구조를 구축해 어업인들에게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는 세계적인 최첨단 수산물 유통 랜드마크로 거듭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